서울시 간호사 회원의 행복 이야기, 간호사 행복 더하기 파트 4. 너와 나 그리고 모두의 건강을 위해 등산으로 충전하기. 요즘 나의 행복이자 인생 충전기는 등산이다. 무언가 잘 안 풀릴 때, 우울할 때, 생각이 많아질 때 등산을 가면 부는 바람에 고민이나 어려움이 날아가는 느낌이 든다. 정상에 다다를 땐 내가 해냈다는 생각과 함께 뿌듯함이 몰려오고 모든 생각을 잊어버린다. 많은 산을 갔다고 말할 순 없지만 그중 가장 좋았던 곳은 지리산이다. 금요일 밤 퇴근 후 새벽 12시에 버스를 타고 지리산에 내렸을 때의 새벽 하늘을 잊지 못한다. 별이 쏟아져 내릴 것 같다는 말은 그때의 하늘을 두고 한 것일 게다. 랜턴을 가지고 올라가는 와중 점점 해가 뜰 때 천왕봉 근처에서 일출을 맞이할 때는 정말 세상을 다 가진 느낌이었다. 이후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산은 지리산이 되었다. 등산인이라고 하기엔 못 가본 산이 너무 많지만 병원 근처에 있는 대모산도 좋다. 높지 않아 오르기 쉽고 왕복 2시간이면 충분하다. 좀 아쉽다 싶으면 대모산 옆 구룡산까지 다녀올 수 있다. 대모산은 단시간에 빠르게 다녀오고 싶을 때 택하는 산이 되었다. 아차산과 용마산도 접근성이 좋아 쉽게 다녀올 수 있다. 높이도 적당하고 무엇보다 정상에 오르면 서울 시내가 잘 보여서 무난한 산이다. 북한산은 멀어서 자주 갈 순 없지만 서울과 가까우면서도 멀리 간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아마 돌이 많은 산이어서 그런 것 같다. 관악산도 너무 유명한 산이라 소개할 필요도 없겠지만 개인적으로 사람이 많아서 서울대학교로 가는 코스는 비추천이다. 사당역에서 시작하는 코스가 사람이 없고 좋다. 안산과 인왕산도 오르면 서울 시내가 잘 보여서 좋다. 인왕산은 특히 야경이 예쁘다고 하던데 아직 야간 산행은 해보지 않아서 아쉽다. 꼭 언젠가 해보려고 한다.
간호사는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는 직업 중 하나인데 스트레스를 극복하기 가장 좋은 운동이 등산이 아닐까 생각한다. 환자와 보호자를 대하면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누구와도 이야기하지 않아도 되고 나 스스로의 감정을 돌아볼 수 있게 된다. 번아웃이 올 때 높은 곳에 올라 전망을 보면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은 감정이 살아난다. 3교대를 하면서 햇빛을 보기 어려운 때가 많은데 등산을 하면서 햇빛을 보는 시간도 늘어났다. 핸드폰을 충전하는 것처럼 사람도 충전이 필요하고 그 방법은 사람마다 각자 다를 텐데 나의 충전기는 등산이다. 나를 찾아가는 길. 고등학교 때 한비야 선생님의 책 지도 밖으로 행군하라를 읽고 난 뒤부터 내 꿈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것이었다. 그 당시 나는 한비야 선생님처럼 NGO 단체에서 일하고 싶다는 마음이 컸고 사회복지사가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을 하는 사람이니 일단 사회복지사가 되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입시 준비를 시작하였다. 그런 내게 아버지께서 건강이 모든 일에 있어 최우선인데 다른 것보다 사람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네가 어릴 때 간호사가 되고 싶다고 했었는데 사회복지사 말고 간호사가 되는 것은 어때? 하시며 진로 결정을 바꾸는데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주셨다. 그렇게 나는 사회복지사가 아닌 간호사가 되기로 마음먹었다. 학부를 마친 뒤 간호사 면허증이 나오고 내가 원하던 병원에 입사하면서 너무나도 기뻤다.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와 함께 살았던 가정 환경과 더불어 가장 즐겁게 실습했던 곳을 떠올려 희망부서로 내과 병동이나 내과 중환자실을 원했는데 이 또한 이루어져 모든 것이 꿈만 같았다. 기쁜 마음을 안고 처음 부서에 출근했던 날, 환자 옆에 각종 장비들이 즐비하고 알람 소리가 쉴 새 없이 나는 중환자실의 분위기에 압도당해 어깨가 잔뜩 움츠러들었다. 순간 이곳에서 잘 버틸 수 있을까 걱정이 앞섰지만 천사 같은 프리셉터 선생님을 만나면서 그 걱정은 기우가 되어버렸다. 나의 프리셉터 선생님은 두 달의 트레이닝 기간 동안 한 번도 인상을 찌푸리지 않고 업무를 알려주었다. 어떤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차분히 일을 해결해 나가는 모습, 환자들의 말과 행동에 관심을 기울이며 진심을 다하는 모습, 언제나 원칙을 최우선으로 하는 선생님의 모습이 너무나 멋졌고 자연스레 선생님을 롤모델로 삼게 되었다. 환자에게 처치를 할 때마다 환자가 잘못되진 않을까 걱정하고 두려워했던 나도 연차가 올라가면서 일이 점점 익숙해졌다. 일이 익숙해져 빨라진 것은 좋았지만 종종 기계적으로 일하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다. 문득 대학 때 지도 교수님께서 늘 임상과 학교는 동떨어지면 안 된다. 임상에 있으면서 대학원을 가는 것을 추천한다고 말씀하셨던 것이 생각났고 실제로 대학원과 일을 병행하는 선배 선생님들을 가까이 보며 자연스레 나도 대학원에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간 대학원에서 타 부서, 타 병원, 타 직종에서 근무하는 선생님들을 만나고 대화하면서 간호사가 병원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많다는 것을 느꼈고 나에겐 임상이 제일 잘 맞는다는 사실도 다시금 깨달았다. 또 간호 이론과 철학을 배우면서 너무 익숙해져서 기계적으로 행했던 내 간호 행위에 다시 의미를 새겨넣을 수 있었다. 일과 대학원을 병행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여정이었지만 먼저 이 과정을 경험한 선배 선생님들의 지지와 조언들이 나를 이끌어 주었고 이맘때쯤 만난 환자에게 받았던 편지가 마음을 풍요롭게 했다. 내가 처음 간호사라는 직업을 선택할 땐 아버지께서 간호사라는 직업을 가진 후 어려움이 있을 땐 동기와 선후배들이 하늘에서 내려준 동아줄처럼 내가 고민하던 모든 순간에 좋은 길잡이가 되어준 사람들이 있어 지치지 않고 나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다. 그런 내게 간호사로 지내면서 언제가 가장 행복했냐고 누군가가 묻는다면 나는 간호사가 되겠다고 마음먹었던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늘 이라고 대답할 것이다. 내가 원하는 곳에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하고 나의 간호를 통해 건강을 회복해가는 환자들을 보며 보람을 느끼고 나의 꿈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것을 이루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내가 필요한 곳에서 적절한 쓰임이 될 수 있도록 하자는 삶의 목표를 가지고 간호사로서 살아가고 있는 내 앞에는 걸어온 길보다 걸어갈 길이 더 많이 남았다. 내가 행복한 간호사가 될 수 있게 나에게 길잡이가 되어준 많은 사람들처럼 나도 후배들이 힘들고 지칠 때 위로와 격려를 해주는 사람이 될 것이다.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부서 분위기를 유지하기 위해 늘 힘쓰며 그 길을 걸어갈 것이다.
항상 날 이끌어주는 든든한 선배, 나와 함께 걸어가주는 동기와 후배들과 함께라면 지금까지와 같이 행복한 여정이 될 것이라 믿는다. 글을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나와 함께 해주는 나의 동료들에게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다.